지난주에는 시계 커뮤니티들을 뜨겁게 달군 몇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대형 이슈들 위주로 지난주 시계 시장의 소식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십일월 셋째 주 시계 소식 출발합니다. 신제품부터 살펴봅니다. 아마 지난 일주일을 가장 뜨겁게 만든 브랜드는 해밀턴이 아닐까 싶은데요. 머피 삼십팔 밀리미터를 출시했습니다. 영화 인터스텔라 시계로도 알려진 머피는 그 이름부터 영화 속 캐릭터의 이름이기도 합니다. 첫 모델은 이천십구 년에 출시가 됐고 해밀턴이라는 배경에 빼어난 디자인, 또 초침에 표현된 점자 유레카 같은 디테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뭐 유일한 단점이라면 사십이 밀리미터라는 비교적 큰 사이즈 하나였을 텐데요. 그래서 많은 시계 팬들은 사이즈 다운을 강력히 요구하곤 했었습니다. 근데 그게 현실로 이루어진 거고요. 이게 시계도 시계지만 과정이 좀 재미있었습니다. 제 경우에는 엠바고가 꽤 강하게 걸려있다고 알고 있었고 어떤 시계인지도 모르고 있었음에도 머피라고 추측해볼 수 있는 단서들이 몇 가지 있었기 때문인데요. 해밀턴이 신제품을 예고하면서 작은 거 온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었고 해밀턴 에스엔에스에서는 머피 이야기에만 반응을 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또 해밀턴 홈페이지에는 Easter egg가 있기도 했는데요. 신제품 공개 타이머에 삼십팔 초가 되면 주황색으로 표기가 됐었습니다. 결정적인 거라면 해밀턴 에스엔에스와 쇼핑몰이 있겠는데 해밀턴 에스엔에스에서는 머피라고 정확히 명시된 티저 영상이 올라왔었고 한 쇼핑몰에서는 전산 오류가 있었는지 시계 공개 전 소개 페이지가 유출되기도 했었습니다. 어찌됐든 지난 화요일 머피 삼십팔은 공개가 되었고 공개와 동시에 호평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완성형 디자인에 비로소 정점을 찍은 작아진 사이즈, 니바크롬 밸런스 스프링이 장착된 에이치 텐 무브먼트, 백이십칠만 원이라는 좋은 가격까지 나무랄 데 없이 근사하다는 평이 주를 이룹니다. 점자 부호가 빠진 초침은 좀 아쉽다는 평도 있고 조금 늦은 거 아니냐는 의견도 있기는 하지만요. 아무튼 제가 해밀턴을 가장 긍정적으로 본 건 팬들의 소리를 듣고 있다는 점인데요. 물론 고객 반응을 적용하는 건 해밀턴이 첫 사례가 아니기도 하고 추후에 머피는 해줬으면서 이건 왜 안 해주냐라는 반응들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멘트가 너무 멋있었습니다. 아무튼 이제 저는 레전드 다이버 사이즈 다운을 기다리게 됐고요. 오메가도 대형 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제임스본드 탄생 육십 주년 기념 에디션 두 종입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영화 공공칠 시리즈의 엄청난 팬이라서 육십 주년인 올해 내내 오메가 신제품을 상당히 기다렸지만 연말까지 소식이 없어서 크게 아쉬워하고 있었는데요. 며칠 전에 에스엔에스로 유출샷이 돌아다니다가 약 하루 만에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메인 모델은 블루 모델이고 현행 다이버 삼백을 기반으로 몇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일단 케이스 디자인은 현행 모델과 동일하고 무브먼트는 No Time to Die 에디션에 사용된 팔팔공육을 사용합니다. 거기에 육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열두 시 마커 대신 야광 컬러가 다른 육십 폰트를 사용했고요. 시마스터 다이버의 근본 컬러라고 할 수 있는 블루 다이얼과 폭이 좁은 물결 무늬 패턴도 돌아왔습니다. 패키징도 상당히 신경 썼고요. 또 다른 모델은 카노푸스 골드 모델이고 언뜻 보면 제임스 본드와는 큰 연계가 없는 것 같지만 공공칠의 배경이 되는 자메이카나 카리브해의 모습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무브먼트는 팔팔공칠을 사용하고요. 블루 모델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관심도가 적은 편이긴 합니다.
제가 하나 빼먹은 건 case back 이야기인데요. 영화 오프닝을 연상케 하는 동그라미 패턴과 특유의 건 배럴, 그리고 하단부 공공칠 육십 주년 로고도 담겨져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제임스 본드가 위치해 있고 이걸 영상으로 보면 마치 홀로그램처럼 움직입니다. 뭐 그건 그거고 저는 저 이미지가 누구를 모델로 삼고 있는지를 좀 더 유심히 봤는데요. 확대해보면 중절모를 쓰고 있습니다. 중절모를 쓴 본드는 숀 코네리와 조지 라젠비가 있었고 case back과 영상을 좀 비교해보자면 일 편부터 삼 편까지의 본드에게서 디자인을 가지고 온 걸로 보입니다. 제임스 본드의 팬이든 아니든 즐길거리 많은 멋진 시계로 보이고 저는 작년에 시마스터 다이버를 샀으니까 칠십 주년 에디션을 노려야겠습니다. 오리스에서는 한정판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프로파일럿을 기반으로 한 콜슨 리미티드 에디션인데요. 으레 그렇듯 저 역시 콜슨이 뭔지 몰라서 검색을 해봤더니 캐나다에 기반을 둔 아주 큰 항공소방 분야 조직이라고 합니다. 이 배경을 듣고 나면 시계의 컨셉이 이해가 되는데요. 파일럿워치라는 점이나 마치 불을 연상케 하는 붉은 그라데이션 다이얼, 또 비교적 화재에 강한 탄소 섬유 케이스를 사용한 점 등입니다. 뭐 이런 배경이 없다 해도 건빨 조합 자체가 좋기도 하고 다른 프로파일럿 시리즈에는 없는 튀는 색감이 좋기도 합니다. 다만 이것으로 삼백만 원 정도나 더 줄 필요가 있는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겠지만요. 아무튼 이 시계는 사십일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의 칼리버 사백 무브먼트를 사용했고 천 개의 한정판으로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브라이틀링은 새 컬러 모델이 나왔습니다. 슈퍼오션이고요. 근본이자 상징이라 할 수도 있는 노란색 컬러가 추가되었습니다. 색상 추가 모델이니만큼 스펙이나 가격은 기존 모델과 차이가 없는 모델이고 저는 이번 슈퍼오션은 과거 슈퍼오션에 비해서 개성이 많이 줄어들었다 생각해서 오히려 구형 모델을 찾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래도 노란색은 반가운 컬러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어, 색조합 때문인지 Sunny Side Up이라고 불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슈퍼크로노멧 두 종도 신제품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십팔 케이 골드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아주 근사한 모델입니다. 추가로 브라이틀링 홈페이지를 보면 연말연시 선물이라는 탭이 하나 생겼습니다. 온라인으로 브라이틀링의 시계를 선물할 수 있는 서비스인 것 같은데 영상 만드는 토요일을 기준으로는 홈페이지가 불안정해서 정확한 내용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요건 확인되면 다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미도와 호딩키의 콜라보 제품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오션스타 지엠티 Limited Edition for 호딩키라는 이름의 이 시계는 적어도 외적으로는 굉장히 신선한 느낌의 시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색 배치를 통해서 개성을 살렸고요. 베젤 엣지부터 시작되는 밝은 색과 어두운 색의 반복은 밋밋한 다이얼에 깊이감을 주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사십 점 오 밀리미터 케이스 사이즈, 이백 미터 방수 성능의 에타 칼리버 팔십을 사용하는 이 시계는 구백구십구 개 한정에 천삼백구십 달러로 판매 중입니다. 이게 이름은 오션스타지만 현행 오션스타 지엠티와는 완벽히 다른 디자인 노선이라서 오히려 브라이틀링의 슈퍼오션이나 세이코 파이브 지엠티 시계가 떠오르기도 했고요. 신제품은 아니지만 범주가 근접해서 넣어봅니다. 블랑팡 피프티 패덤즈 이야기고요. 피프티 패덤즈가 내년에 탄생 칠십 주년을 맞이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칠십 주년 에디션을 기대하셨을 텐데요.
요즘 국내외에서 프로토타입으로 보이는 유출샷이 하나 떠돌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엠바고가 있을까봐 약한 모자이크 처리해놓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 사진이 워낙 이곳저곳 돌아다니고 있어서 출처도 정확히 모르겠고 사진에 대한 설명도 제대로 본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 와중에 가장 화두가 되는 건 뭐 사이즈라든지 날짜창, 하단 문구의 의미 정도가 있겠네요. 근데 이런 이야기들이 별 의미가 없는 게 이 사진의 진위 여부도 확실치가 않고 출시가 되기 전까지 얼마든지 변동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출시가 될 때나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제품 소식은 여기까지 하고 몇 가지 세일 소식도 정리해보죠. 세이코는 삼종시계 패밀리 세일이라는 내용으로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세일은 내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상품도 좋고 할인율도 좋은데 홈페이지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입장 코드 같은 게 필요합니다. 어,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기는 한데 말씀드려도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스토바는 약간 함정이 있는 시계를 발표했습니다. 저도 대본을 쓰다가 아차 싶었는데 해당 시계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이 적용된 시계가 아니라 블랙 포레스트 프라이데이 시계입니다. 전형적인 스토바 디자인에 블랙 코팅이 된 시계고 당연히 세일이 적용되지 않는 천이백오십 유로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시계는 이십이 개 한정판이고 지금은 네 개 정도 남아있고요. 할인이 아닌데 이게 왠지 낚여서 억지로 넣어봅니다. 예마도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을 진행 중입니다. 슈퍼맨이나 렐리그래프, 또 플라이그래프 등 예마의 주요 제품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고 있고 딱히 기간 없이 재고가 소진될 때까지 진행됩니다. 국내 출범이 된 상태라서 관부가세는 아마 없을 걸로 보이고 저도 가지고 있는 렐리그래프는 확실히 추천할 만한 시계입니다. 게코타도 블랙 프라이데이 할인을 합니다. 코드 블랙 프라이데이 텐을 사용하면 전제품 십 퍼센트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게코타가 잦지는 않아도 종종 세일을 했었지만 최근 일 년 정도는 이렇다 할 할인 소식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할인이 더 반갑기도 합니다. 이 브랜드가 적어도 디자인 하나는 끝내주기 때문에 하나 구매해 봄직하고요. 저는 사각 크로노그래프 시계를 무척 고민하는 중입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이야기거리들도 정리해보겠습니다. 한국 마이크로 브랜드 해리엇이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다는 표현이 좀 이상한데 정확히 말하면 모델 서해가 재입고된 거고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재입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서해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범용성이 좋은 디자인을 한 모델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한국 마이크로 브랜드 제임스 홀튼도 재밌는 기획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이월 한 달 동안 이벤트를 진행한다는 예고를 했는데요. 아직은 정확한 이벤트 내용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십이월이 오기 전에 다시 소식을 전하신다니까 에스엔에스 팔로우 하시고 기다려보셔도 좋겠고요. 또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시계를 포함해서 스트랩, 파우치 등 전 품목 십 퍼센트 세일도 하는 중입니다. 혹시 할인율이 높아지는 이벤트는 아닐지 조심스럽게 추측해봅니다. 월드컵이 한창이라서 관련 시계를 좀 찾아봤는데요. 상품은 없고 호날두 시계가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축구에는 아예 젬병이라서 사건 자체를 온전히 이해하기는 좀 어려웠는데 그냥 종합된 이야기들을 정리만 해보자면 호날두가 제이콥 앤코라는 브랜드와 스폰서십을 맺고 이걸 발표하면서 개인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하나 올렸습니다. 사진 속에서 그가 착용하고 있는 시계는 이 모델이고 여기에는 호날두의 선수로서의 모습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이 사진을 올린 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계약 해지 삼십 분 후라는 점과 표현된 호날두의 이 모습은 레알에 소속되어 있었을 때 맨유를 상대로 골을 넣고 있는 모습이라는 점에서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뭐 진위 여부를 떠나서 덕분에 제이콥 앤코라는 브랜드가 제법 주목을 받기도 했는데 이 브랜드는 하이 주얼리 혹은 고가 시계들을 제작하는 브랜드고 저는 예술로서의 시계를 만든다고 이해하는 브랜드입니다. 뭐 인지도가 높지는 않은 편인 브랜드라서 노이즈 마케팅으로 이런 협찬이 진행된 거라면 확실히 유효했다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난주 소식도 정리해봤습니다. 연말연시가 다가오면서 세일도 이어지고 있고 굵직한 신제품들도 연이어 출시하는 중인데요. 새롭게 장만한 시계들과 한 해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